돼지고기 가격이 올라서 삼겹살이 1인분에 곧 2만원이 될 거다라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뭐 결국 이제 밖에서 삼겹살에 소주 한 잔, 이제 부담이 돼서 못하겠다라는 이야기도 계속 나오겠죠. 결국 이제 우리네 삶이 점점 더 고물가 때문에 어려워진다라고 보면 맞을 것 같습니다. 뭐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제 밖에서 이제 외식하는 거 이제 그냥 포기해야 되는 거죠. 고물가, 고금리, 고환율에 이제 사람들이 신자린고비가 될 수밖에 없는 거죠. 고물가 때문에 실질 소득이 줄었죠. 지출 액수는 그대로 두고 예전 소비를 유지할 수 있는 길을 사람들이 찾고 있습니다. 무지출 챌린지란 얘기도 있고요. 거지방이라는 이야기도 있고, 이제 돈 한 푼도 안 쓰겠다라고 생각하는 게 인기가 됐습니다. 인생이 욜로다. 인생 한 번밖에 없는데 뭐 쓰는 거지, 이렇게 얘기하던 이들이 갑자기 바뀌었습니다. 재테크로 뭐 출퇴근길에 돈 번다고 움직이죠. 광고 영상 보거나 설문조사에 응해서 푼돈을 모으기도 합니다. 광고 보고 20원, 30원, 10원 쌓아서 돈을 챙깁니다. 설문조사도 건당 100원, 300원, 500원 받는다고 하죠. 그렇게 해서 재테크로 한 달에 버는 돈이 2만원, 3만원이라고 합니다. 절대로 적은 돈이 아니죠. 대단한 일입니다. 삼겹살이 1인분에 2만원이다. 아유, 이제 겁나서 삼겹살 먹겠냐고요. 소고기도 아니고. 뭐 저게 돼지고기 삼겹살 뿐만이겠습니까? 소고기도 그럴 거고요. 뭐 그로 인해서 다른 것들도 같이 덩달아 올라서 사람들의 부담은 점점 더 늘어날 것 같다라고 보면 맞을 것 같습니다. 참 너무 어렵죠. 너무 어렵습니다. 사는 게. 사람들이 이제 앞으로 저녁에 먹을 것 준비하면서 다음날 도시락을 싼답니다. 뭐 도시락 싸면 한 달에 얼마나 절약되겠습니까? 15만원에서 20만원을 아낄 수 있습니다. 뭐 우리가 통상 보면 우리네 집 냉장고에 먹을 것들이 쌓여있죠. 그것들을 가지고 뭐 도시락을 싼다라고 하면 큰 어려운 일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커피도 이제 사람들이 밖에서 테이크아웃 커피 잘 안 마시죠. 비싸니까요. 어떤 식으로든 뭐 소비를 줄이고 자기의 생활비 범위 안에 쓰려고 하는 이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렇게 짠돌이가 되려고 하는 이들이 늘어난다라는 게 뭐 개개인의 생활로 봤을 때는 매우 좋은 모습이죠. 무지출 활동을 하고 뭐 배달 음식을 꺼리고 집에 와서 밥 먹고 부모와 같이 생활하면서 식비하고 주거비 아끼고 그리고 월급의 상당수를 저축하고 그렇게 아끼고 절약하면서 산다는 건 얼마나 좋은 모습입니까? 그러한 모습들이 삶의 일상에도 직결이 된다는 겁니다. 뭐 삶도 잘 관리하려고 애쓴다라는 거죠. 고금리 고물가 때문에 쉽지 않은 현실을 대응하려는 청춘들이 늘어날수록 또 다른 한편에서는 빚투하고 영끌하고 코인을 하는 한심한 청춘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2030이라고 전부 똑같다 라고 얘기할 수 없는 거죠. 미래를 대비하지 않고 현재를만 사는 한심한 청춘들도 있고 또 미래를 대비하고 현재를 억제하는 생활 태도를 갖춘 청춘들도 있더라는 겁니다. 나이가 많고 적음하고 상관없이 각자 살아가는 방식이 다르더라는 겁니다. 고물가, 고환율, 고금리의 시대에서 대한민국에서 잘 살아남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무서운 경제상황을 염두에 두고 새로운 소비 습관을 갖춰야 된다는 것. 그래야 괜찮아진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고물가, 고금리 시대, 고비용 시대에 살아갈 날이, 살아갈 길이 막막하다라는 거죠. 이게 지금 현재의 모습입니다. 거지방에 몰리는 젊은이들이라는 그 논설도 나올 정도죠. 왜겠습니까? 참 많은 생각들이 들죠. 극도의 절약으로 거지처럼 살려고 하는 사람들이 늘어나는 게 지금의 현실이다. 불필요하거나 과다한 지출을 서로 꾸짖고 또 말리는 글을 서로 이렇게 주고받으면서 움직인다라고 하는 거죠. 내 돈 쓰는데 남에게 알리는 것도 모자라서 꾸중까지 듣는 경우는 뭐냐라고 기성세대들이 의아해할 수 있지만 경기 침체와 고물가로 지갑이 얇디 얇아진 젊은이들에게 거지방은 놀이방이고 쉼터라고 합니다. 과거에는 돈을 아껴서 목돈을 만들자라는 게 컸다라면 지금은 돈이 없어서 어쩔 수 없이 저렇게 아낀다라고도 얘기합니다. 한편으로 씁쓸하고 한편으로 좀 대단하기도 합니다. 삼겹살 소비자 가격이 한 달 전하고 비교해서 11% 올랐답니다. 이제 곧 2만원이 된다라는 거 걱정이죠. 이게 저렇게 가격이 오르면 사람들의 삶이 점점 더 어려워지기 때문에 염려가 되더라는 겁니다. 결국 소고기 먹던 사람이 이제 가격이 오르면 소고기 먹던 사람이 돼지고기 먹게 되고 돼지고기 먹던 사람들이 닭고기 먹는 걸로 점점 대체제를 찾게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대체 소비를 한다라는 거죠.
이렇게 힘들고 어렵고 이래저래 고민이 많을 수 있는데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어떤 마음으로 지내야 되겠습니까? 직장에서 최대한 잘 버티면서 감사하고 또 고마워하며 지내야 되겠죠. 함부로 욕심 부리지 않아야겠다라는 생각도 들고요. 세상 사는 걸 쉽고 만만하게 생각해서도 안 될 것 같습니다. 인생을 참 지루하고 답답한 날에 합계다라고 생각하고 착실히 땀 흘리고 열심히 책 읽고 그리고 성실하게 지내야 되겠습니다. 살다 보면 별의별 일들 다 겪습니다. 하지만 확실한 건 뭡니까? 좀 차분하게 지내야 된다라는 거. 함부로 누굴 만나기보다는 조용히 골방에서 책 읽으면서 자기 생각을 정리하고 또 삶을 되돌아보는 것, 이런 것들이 더 필요한 것 같습니다. 자기만의 삶을 지켜내는 힘을 가져야 되겠습니다. 유행을 바라고 쉬운 길을 찾는 게 아니라 뜻대로 흘러가지 않는 인생을 잘 부여잡고 오래오래 자기 길을 걸어가는 것, 그게 정말 필요한 시대 같습니다. 소비도 마찬가지고요. 생활하는 모습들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앞이 안 보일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 때, 더 힘들고 더 어려울 것 같을 때, 그때 더 스스로 책을 열심히 읽고 자신의 마음을 잘 붙들어매야 되겠습니다. 그래야지만 이 힘들고 어려운 현실을 견뎌나가지 않겠습니까? 헤쳐나가지 않겠습니까? 함부로 뭔가 되겠다, 뭔가를 이루겠다라는 기대, 욕심 가지지 말고 삶을 차분하게, 안전하게 갖춰나갈 각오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야지만이 이 힘든 어려운 현실을 그래도 맞이하고 대응하고 대처하며 살지 않겠습니까? 아무쪼록 저나 여러분들의 삶이 좀 괜찮아졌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